라라라라라라라라라 신나다 신나요 라라라라라라라. 아! 미소 유튜브. 아, 잘 잤다. 오, 아침이야 벌써. 아, 배고파. 아, 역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밥 먹어야지. 아우, 씻지도 않고 밥 먹는 게 제일 맛있어. 오늘 냉장고에 뭐 있나? 어, 쿠키다. 덜 익었네. 안 먹어. 난 익은 것만 먹는다고. 다시 넣어놔. 엄마한테 구워달라 할 거야. 음, 오늘 냉장고에 들어있는 게 없네. 아, 뭐야. 들어있는 게 하나도 없잖아. 에이, 밖에 나가서 오랜만에 사 먹어야겠다. 밖에 나가서 먹어야지. 우리 동네에 맛있는 거 있겠지? 아, 오늘은 밥 종류가 먹고 싶은데. 어, 마침 저기에 밥 종류가 있는 것 같다. 가봐야지. 저긴 새로 오픈한 집 같은데. 맞겠지? 응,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아니야, 난 밥 먹을래. 아침엔 든든하게 밥을 먹어야 기운이 솟는다고. 자, 그럼 들어가면서 인사해볼까? 아줌마한테, 여기 이름 뭐야? 유성래 국밥집? 헤이, 모두들 안녕. 내가 누구지 아니?
아니,
미소다. 어, 예? 예?
아니, 얘 지금, 지금 우리, 우리 가게 밥 먹는다고 들어온 거야?
예? 예, 제가 인사하면서 왔잖아요. 다시 한번 해드릴까요? 헤이, 모두들 안녕. 내가 누구지 아니?
아니, 저기 무슨 요마가,
예?
아니, 아니, 어린애들은 우리 집에 들어올 수 없어. 어머, 나가, 나가, 나가.
왜요? 왜요, 왜요?
안 팔아, 안 팔아. 야, 국밥 안 팔아.
왜요?
우리 욕쟁이라서 국밥 안 팔아.
왜 그럼 뭐 먹어요, 저?
어린애들 정신에 해로워. 안 돼, 안 돼.
안 된다고요?
나가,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아, 그럼 저 뭐 먹어요? 저 밥 먹으러 왔는데.
빨리 나가, 이 자식아.
저 뭐 먹어요, 그럼?
빨리.
추천해주면 나갈게요.
아, 패스트푸드 먹어, 패스트푸드. 오늘 햄버거 먹어, 햄버거.
아, 이, 아, 아, 뭐야, 이 아줌마 왜 이래?
우리네들은 아이스크림이나 먹으라고.
돈 벌기 싫으세요, 아줌마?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뭐, 어, 이런 아줌마가 다 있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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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배고파 죽겠는데. 아이, 집이나 가야겠다. 짜증나 죽겠네. 왜 저런 아줌마가 다 있어? 에이, 가게 망해버려라. 에이, 가게 망했으면 좋겠다. 뭐, 저런 아줌마가 다 있어. 아우, 이 동네에 저런 아줌마가 살다니. 언제 이렇게 우리 동네가 더러워진 거야? 정말 우리 동네는 인성이 정말 좋은 동네였는데 저 아줌마 때문에 우리 동네가 바뀌겠구만. 에휴, 벌 받을 거야, 저 아줌마는. 어떻게 돈을 벌고 싶지 않아 하니? 내가 돈 주면서 특별히 먹어준다는데. 에이, 모르겠다. 배고플 땐 잠자야지. 잠자서 배고픔을 잊자. 에이, 잠자! 야! 아, 잠이 안 와. 어, 잠이 안 와. 그 아줌마 때문에 잠이 안 온다고! 안 되겠어. 그 아줌마한테 복수를 해야겠어. 여기에 있었는데. 그래, 여기 있다. 여기에 있어, 내가! 이걸로 그 아줌마네 낙서할 거야. 그 아줌마네 가게를 내가 망쳐놓겠어. 그 아줌마가 감히 나에게 그런 소리를 해? 난 어린애가 아니라고! 나는 그래도 나이 많이 먹은 초등학교 육 학년이란 말이야. 어린애는 아니야. 근데 국밥을 못 먹게? 내가 얼마나 국밥을 좋아하는데 맨날 집에서 엄마가 국밥 끓여주고 아주 나보고 잘 먹는다 칭찬해줬었는데 안 되겠어. 이 아줌마 내가 복수해줄 거야. 아줌마 어디 있을까? 아줌마 일하고 있나? 응? 어, 아줌마 여기 있다. 낙서하고 있어.
여기다가, 오, 여기다가 툭, 어, 어, 놓고, 아줌마, 아줌마 없지, 아직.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조용히, 조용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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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자. 어, 노. 오, 아줌마 아직 없어, 없어. 오, 그래도, 아, 많이 써야 되는데, 글씨? 헤헤, 헤헤, 헤헤. 이 정도면 하나 썼고, 또 다른 거, 예, 입구에다 쓰자. 입구에다. 아직, 아직 청소 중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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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여기 안 써져! 여기다, 여기, 옆에다, 옆에다가, 옆에다가. 헤헤, 헤헤, 헤헤. 야, 됐다. 여기다가.
아니, 이게 뭐야?
어, 아직, 아직, 나 이것만, 이거 쓰고 싶어.
아니,
아니, 이거 쓰고 싶어. 이거 쓰고 싶어!
어, 뭐야, 이게? 너, 너, 이게 뭐야? 뭐, 누가 김으로 붙여놨어. 뭐야?
어.
어떤 자식이야? 너! 너 일로 와! 야!
왜요? 무슨 일이세요?
너, 너가 썼지, 저거.
예. 예, 아니요. 저는 그냥 여기 지나가고 있었는데요?
너 저거 썼잖아, 니가. 내 쓰는 거 봤어, 봤어, 다 봤어?
무슨 소리세요? 증거 없잖아요.
너가 썼잖아, 너가 썼잖아. 너 검정색, 어, 니, 어, 그 피부에 검정색 있는 거 저걸로 썼잖아.
아니요. 아, 무슨 소리세요? 저는 그냥 여기 지나가고 있었어요. 아이스크림 먹으러.
웃기지 마라. 너, 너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예, 저, 왜요, 왜요?
일로 와봐. 어른이 말이야, 말을 하는데, 어? 통 이거 못 쓰려고 했어.
뭐요?
솔직히 말해봐.
전 모르겠는데요?
솔직히 말하면은, 아줌마 봐줄게.
예. 정말요? 아, 이, 통닭 쓸라 했죠.
그래, 그래. 아니, 국밥집에 무슨 통닭이야.
그냥 통닭이 제가 먹고 싶어서요.
이거 왜 썼어?
어, 예? 그냥 여기 너무, 어, 예, 예, 저, 잘못했어요. 제가 아줌마가 아까 저한테 저보고 나가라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장난 좀 쳤어요.
응. 아니, 그렇다고 남의 가게에다 이런 거 쓰면 돼, 안 돼, 어?
아, 안, 안 되겠죠?
그렇지. 아니, 이거, 우리 이거 벽지 이거 하는데, 이거 얼마나 든 줄 알아? 이거, 이거, 어?
예.
아유, 정말 요즘 적자 나가지고 장사하기도 힘든데, 진짜. 아줌마가 왜 너한테 안 팔았는 줄 알아?
아줌마!
어? 여기 아저씨들이 굉장히 많이 와요.
아니요.
아저씨들 와서, 어? 욕하면서 국밥 달라 한단 말이야. 그럼 나도 욕하면서 국밥을 준다고.
아니, 근데, 아니, 아니, 아줌마.
그러면 네 정서에 맞겠어, 안 맞겠어? 아줌마가 널 생각해서 다, 어? 그래.
솔직히 장사 안 된다면서요.
어.
근데 안에 아무도 없었잖아요.
없었는데, 이제 좀 피크야, 이제.
아, 그래요? 그러면은 아줌마, 사람 오기 전에 저 빨리 하나만 먹으면 안 될까요? 그 대신 제가 이거 다음에 낙서 지울게요.
그래, 그래.
어, 감사합니다.
아유, 너가 반성을 하면 아줌마가 두 그릇 줄게.
아, 정말요? 그러면 저 제 인사법으로 들어갈게요. 아줌마, 제 인사법 받아주셔야 돼요.
그래, 그래. 어, 요즘 애들은 다 저러나 보다.
헤이, 모두들 안녕. 내가 누군지 아니?
김미소다.
와!
김미소다.
오늘은 내가 국밥집에서 국밥 먹는 날! 어때, 맛있겠지?
맛있겠다.
자, 그럼 지금이다. 빨리 국밥 줘!
자, 국밥이다. 자, 국밥이다. <laughs> 자, 국밥.
<laughs> 어, 맛있겠다!
이게.
맛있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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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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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럼 지금부터 집에 간다. 안녕, 아줌마. 다음에 또 올게요.
그래, 잘 가라.
어른 돼서 올게요. 다음엔 욕 팍팍 해주세요.
알았어. 이 자식아.
네. <laughs> 예, 알겠습니다. 그럼 저는 퇴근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헤이, 모두들 안녕. 국밥 다 먹었어. 그럼 집에 가지. 집에 간다.
잘 가라.
후!